22번. 3차 함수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이건 이제 방정식이죠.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는 2래. 자, 그 다음에 요 방정식이 또 있는데 얘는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는 3개래요. 잘 봐. 그 다음에 또 추가 조건이 있는데 F1, F'1, 그 다음에 F'0에 대한 조건이 주어졌어. 그래프의 개형을 확정짓는데 도움을 주는 조건 같고, 그 다음에 y절편 찾아서 분모 분자를 더하래요. 자, 그럼 이 3차 방정식 요걸 한번 볼까요? 3차 방정식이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는 1개, 2개, 3개야. 그 중에서 2개짜리는 중근과 어떤 하나의 근 이렇게 갖는 거라고 우리가 이미 알고 있어야 돼요. 예를 들어서 이런 모양이어야 되겠지. 잘 봐. 이 3차 함수는 이런 모양이어야 되겠죠. 쭉 해서 뭐 이런 모양 이렇게 돼서 fx는 뭐 여기가 우리가 하나의 근 알파라고 놔두고 이렇게 베타라고 놔둘 수가 있는데, 그러면은 최고차의 계수는 뭔지 모르겠고, 뭔지 모르겠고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될 수 있겠죠. X 빼기 여기다가 근을 집어넣고 하나는 중근이야. 하나 이렇게 베타 이렇게 집어넣어서 하나 둘 세 개 모른다 이렇게 할 수가 있어. 자, 근이 여기다가 알파 넣으면 0이 되고 여기다 베타 넣으면 0이 되죠. 요걸 한번 써볼게요. F 알파는 0이 되고 F 베타는 0이 됩니다. 맞죠? 자, 여기 그 형태가 그대로 나왔거든. 뭐라고요? 얘네들의 값이 알파나 베타가 됐을 때 요게 0이 돼. 즉 이 방정식의 근이 된단 말이야. 요 뭐라고? 요거 다시 한번 써볼게요. 다시 한번 써볼게요. 이거를 x 빼기 fx가 얘가 잘 봐. 알파가 될 때 혹은 베타가 될 때 그때 x값들이 있을 거 아니야? 그게 바로 이 방정식의 근인데 걔가 3개래. 서로 다른 실근 3개래. 아, 만약에 그래프를 그려서 우리가 생각을 한다면 그래프의 교점이 3개라는 거야. 그러면은 잘 보자. x 빼기 fx랑 알파를 왔다리 갔다리 베타를 왔다리 갔다리 해서 만나는 점의 개수를 뭐 2개, 1개? 어차피 지금 3차 방정식, 얘도 3차 방정식이지. 이렇게도 3차, 이렇게도 3차 방정식인데 3차 방정식의 근의 개수는 1개, 2개, 3개니까 총 다 해서 3개가 나오려면 1개, 2개 뭐 이런 식으로 나와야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이 방정식, 응? 이 식, 이거의 그래프, 이거를 y라고 놔두고 그래프를 그리고 뭐 이거를 y라고 놔두고 그래프를 그려가지고 만나는 점의 개수를 지금 살펴보기가 조금 어려워요. 맞죠? 좀 어려워. 얘가 뭐 확정이 되어 있지가 않고 x를 빼는 게 어려워. 그래서 나는 어떻게 할 거냐면 잘 봐요. 이런 두 식을 한번 볼 거예요. 자, 이 식은 우리가 어떤 식이 나오죠? 이 식은 잘 봐. Fx는 x 빼기 알파.
자, 밑에 식일 때는 fx는 x 빼기 베타 이게 나오거든요. Fx가 요 직선과 만나는 교점의 개수, fx가 이 직선과 만나는 교점의 개수를 살펴봐도 돼. 자, 여기서 이 식 그대로 우리가 보면은 좀 힘들고 식을 좀 바꿔가지고 이렇게 생각을 해야 조금 더 이 문제를 풀기에 편해집니다. 그렇지 않고서도 하는 방법이 있는데 조금 더 복잡해. 식들이 막 많이 복잡해. 그래서 나는 지금 fx는 대충 하나씩 이렇게 그려놔두고 이제 직선의 기울기가 1이잖아요. 그래서 1이면은 이렇게 생겼지? 이렇게 생겼는데 이거를 알파, 베타를 이렇게 잡아가면서 한번 좀 살펴볼게요. 만나는 점의 개수를 한번 좀 변화를 좀 시켜볼게요. 알겠죠? 좋습니다. 그래서 얘를 우리가 볼 거라는 거. 응? 얘를. 자, 근데 지금 fx가 지금 이 개형만 있는 건 아니에요. 여기서 접할 수도 있죠. 그래서 이런 모양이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 최고차의 계수가 음수면은 또 다른 모양이 나와. 근데 우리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내가 하나 내세워서 표현을 했는데 이걸 가지고 먼저 한번 좀 살펴볼게. 다른 경우도 다 해야 돼. 어? 다른 경우, 어떤 경우를 해야 되죠? 이런 경우 지금 여기다가 한번 쭉쭉 써볼까요? 어떤 경우냐면 뭐 여기다가 자, 이게 x축이면 뭐 이런 경우 쭉 해서 자, 여기가 알파고 여기가 베타인 경우 뭐 이런 것도 해야 되고요. 그렇죠? 그 다음에 최고차의 계수가 음수면은 또 그런 모양도 다 해야 되잖아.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있으면 쭉 해서 뭐 내려왔어. 내려왔고 뭐 이런 모양. 그 다음에 최고차의 계수가 또 음수일 때 아, 여기 자리를 조금 더 내려서 한번 해볼까? 이렇게 돼서 어떤 모양이냐면 여기서 먼저 접하고 뭐 이런 모양도 우리가 해봐야 되는 거죠. 어? 맞죠? 다 해서 네 가지 개형이 나오지? 최고차의 계수가 양수일 때, 그 다음에 음수일 때 두 개가 나와. 자, 그러면 자, 일단은 요거 가지고 먼저 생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지금 얘는 지금 X절편이 지금 여기를 무조건 지나가야 되잖아. 그래서 잘 봐. 아, 얘가 기울기가 정확히 1이 뭐 이렇게 돼가지고요. 여기서 만약에 접한다면은 여기서는 근이 몇 개가 나오죠? 만약에 접한다면은 쭉 해서 여기서만 접해서 하나라고 생각하면 안 되고 이 3차는 저 위에 있으니까 아, 두 개구나. 두 개구나. 최소한 두 개 가죠. 만약에 이 3차 함수의 그래프가 더 위로 이렇게 볼록하게 이렇게 그려져 있으면 상대적으로 이렇게 돼서 하나, 둘, 세 개. 세 개 만날 수도 있겠지. 어찌됐건 두 개 이상. 여기서는 두 개 이상. 얘는요. 여기서 기울기가 1인 게 이제 생기니까요. 하나, 둘. 아, 두 개인가요? 아, 아니야. 여기 쭉 내려가니까 이쪽에서도 하나 더 만나서 세 개 이상이에요. 세 개 이상. 자, 1번 경우는 이렇게 돼요. 1번 경우는 1번 경우 1번.
맞죠? 그래서 안 돼. 다 해서 5개 이상이 나올 수가 있잖아. 아무리 작아져도 3개가 나올 수는 없어. 이건 나올 수가 없어. 1번은 탈락. 이런 모양은 그래서 탈락이에요. 자, 그럼 2번 한번 볼까요? 2번의 개형. 그럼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똑같은 상황이잖아요. 기울기가 여기가 1인 어떤 직선의 방정식은 하나, 둘, 세 개가 무조건 여기서 나오고 여기서는 두 개가 나올 수도 있고 이 그래프 폭에 따라서 아니면은 두 개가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 세 개가 나올 수도 있어요. 하나, 둘, 셋. 혹은 기울기가 이 그래프가 이렇게 좀 낮게 이렇게 그려져서 기울기가 여기서 접할 때는 두 개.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2번도 이게 서로 바뀌긴 했지만 2번도 이 이유로 2번은 뭐야? 3개 이상, 2개 이상이라서 2번도 탈락이야. 맞죠? 2번도 탈락. 이런 모양은 안 돼. 그래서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일 때는 지금 안 되네. 이렇게 다 잡아가야 돼요. 그 다음에 얘는 자, 얘가 3번 경우 한번 볼까요? 3번 경우 이제 최고차항의 계수가 음수일 때인데 여기가 알파고 여기가 이제 베타라고 했을 때 잘 봐. 지금 기울기가 1이면은 여기서는 무조건 하나를 갖고요. 한 근을 갖고 여기서 그러면은 두 개를 갖게 만들어주면 되겠다. 그런 모양이면 좋겠다. 그러면 두 개면은 여길 지나서 여긴 하나가 있고 다른 데서는 접하게 됐을 때 맞죠? 이런 모양. 기울기가 1인 이런 모양일 때 우리가 여기서 접하고 됩니다. 그런데 지금 요걸 한번 같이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1에서의 함수값이 4인데 1에서의 미분계수가 1이래. 미분계수가 1인데는 여기 아니면 여기 3차함수 요 두 군데잖아요. 근데 다 밑에 있네. 음수야. 4가 만족이 안 돼요. 혹은 얘를 먼저 생각을 한다면 얘가 양수가 되는 부분 얘를 만족시키지 않아. 맞죠? 함수값이 양수가 되는 부분 1에서 4가 나와야 돼. 이쪽 어딘가인데 이때는 미분계수가 음수잖아. 만족하지 않아요. 이 그림도 아니에요. 그럼 이 그림에서 답이 나와야 돼요. 4번. 4번에서 그래프에 그림, 이제 답이 나와야 되는데 어떤 경우냐면 여기 또 이제 한번 표시를 한번 할게요. 알파, 베타 이런 모양인데 지금 한번 그려봅시다. 여기서는 무조건 하나죠. 여기서 무조건 하나야. 그럼 여기서 두 군데 아까 한 것처럼 쭉 해서 이렇게 접하게끔 여기서 무조건 만나니까 이렇게 접하게끔 이렇게 만들어줘야 돼. 쭉 해서 이렇게 접하게끔. 됐습니까? 여기 접하게끔. 됐니? 좋아요. 그 다음에 이 조건을 같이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이 조건을 같이 생각을 해보면 1일 때 4, 1일 때 4. 여기가 1이면 너무 좋겠네. 그런데 1이 되는 곳은 두 군데야. 3차 함수는 굉장히 이제 점대칭인 함수라서 최소 이제 두 개씩이 나오죠. 기울기가 두 이제 같아지는 점이 이제 하나가 이제 하나는 이제 하나인 부분도 있지만 이렇게 보통은 이제 두 개가 이렇게 나오지. 자, 여기가 1이야. 여기 기울기가 1인 곳을 우리가 여기서 또 정해줄 수가 있죠. 기울기가 1인 부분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어요. 그러면은 1이 여기가 될 수도 있고 혹은 1이 여기가 될 수도 있어요. 맞죠? 1의 값이. 그래서 1,4가 여길 수도 있고 여길 수도 있어요.
요것만 보면. 자, 얘까지 볼까요? 그런데 0은 여기 어딘가에 있을 거 아니야. 만약에 첫 번째 1이 여기 있다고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여기서의 기울기가 1이에요. 자, 기울기가 1이야. 자, 3차함수는 기울기가 점점 점점 증가해서 1까지 증가한 다음에 조금 더 증가했다가 감소해서 1이 되는 거잖아, 지금. 맞죠? 도함수를 우리가 따져봐도 괜찮아. 근데 지금 봐봐. 기울기가 점점 증가해서 1까지 증가했어. 요쪽 기울기는 1보다 싹 다 작아. 그런데 0에서의 기울기가 1보다 크대. 어디서도 0에서 이쪽에서의 기울기는 1보다 크게 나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거는 안 돼. 1이 아니야. 얘가 1이 아니야. 왜냐면 이 조건 때문에. 근데 여기가 1이면은 가능하죠? 가능하다는 거야. 가능. 0이 대충 여기 어딘가 사이면은 괜찮거든. 요거보다 더 이쪽으로 오면 또 안 되는 거야. 0이. 여기 사이 어딘가면은 1보다 크거든요. 쭉쭉쭉 1 됐다가 좀 더 증가했다가 살짝 감소해서 1이 된 거거든. 응? 그래서 뭐 여기서 도함수를 사실 그려보면은 이런 모양이 또 나오기는 하죠. 도함수를 이렇게 그려보면은 여기서 살짝 그려보면 이런 식으로 여긴 0이 되고 뭐 여기도 뭐 이렇게 0이 돼가지고 이런 모양이 이렇게 나오긴 하거든요. 그래서 여기 양쪽에서 여기서 이제 대칭적으로 1이 나오는 거야. 괜찮죠? 그런데 지금 여기가 이제 가능성이 이제 있어요. 여기가 바로 1,4. 여기가 1,4여야만 여기 조건들을 싹 다 만족시킬 수 있는 상황이야. 다른 건 다 안 돼. 다 몰고 갔어. 경우 안 돼, 안 돼, 안 돼. 요 경우에서도 1이 여기면 안 돼. 남은 건 여기밖에 없어서 다른 것들이 다 이걸 만족시켜주게 만들어줘야 돼. 자, 좋습니다. 다 했어요. 그러면 1,4고 조건 하나, 조건 두 개가 이미 주어졌어. 근데 우리는 지금 이 방정식 봐봐요. 지금 여기가 1,4기 때문에 우리는 이 알파를 구할 수가 있어. 이 직선의 방정식은 y는 x 더하기 3이거든? 왜? 1,4를 지나는데 기울기가 1이잖아. 맞죠? 그러면은 이 알파는 지금 뭐야? 이 알파는 마이너스 3인가요? 그걸 알 수가 있죠? 맞죠? 마이너스 3인 거를, 이거 x절편이니까 마이너스 3인 거를 바로 알 수가 있어. 알겠죠? 좋아요. 그러면은 알파는 이미 주어졌어. 그러면 fx는 어떻게 우리가 표현이 될까? 미지수 a는 몰라요. 음수야. 그 다음에 x 하나는 주어졌다고. 뭐라고? 더하기 3. 맞죠? 알파는 마이너스 3이야. 얘는 마이너스 3. 알아내버렸어. 요 직선의 방정식이 그냥 나오거든, 얘 때문에. 그 다음 x 빼기 베타의 제곱. 하하. 우리가 지금 이렇게 표현을 하고 봤더니요. 이제는 알파 a랑 베타만 몰라. 그러면은 우리가 이 식 두 개를 이용해서 그냥 바로 찾아낼 수가 있어요. 연립방정식 넣어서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복잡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복잡하지 않아. 응? 한번 볼까요? 그냥 1 넣어볼까? 1 넣어봐. F1은 4래. 자, 이 파란색. F1은 1 넣어봐. A 4 아, 베타 여기가 제곱이잖아. 죄송합니다. 여기 저게 여기가 제곱이야. 여기가 제곱이라서 맞죠? 알파에서 이제 접하니까. 그 다음에 1 빼기 베타. 자, 이렇게 나왔고요. 그 다음 f prime x에다가 이제 1을 넣을 건데 그럼 한번 구해야 돼. 그러면은 a는 하나 밖에 써주시고, 자, 한번 이렇게 써보겠습니다. 얘 미분하고 얘 그대로 2 x 더하기 3 x 빼기 베타. 괜찮니? 그 다음에 얘 미분하면은 더하기 x 더하기 3의 제곱입니다. 괜찮죠? 맞죠? 얘를 미분하고 얘 그대로 했으니까 그럼 여기에다가 이제 집어넣을 거예요. f'1은 a 그대로 써주시고 뭐예요? 4, 2, 8, 8, 1 빼기 베타. 여기다가 넣으면 16, 4, 4, 16. 됐네요. 1 넣었어. 근데 얘가 뭐래? 문제에서 얘는 4, 얘는 1. 아, 얘는 4. 문제 자체에서 얘는 4고요. 얘는 1이래. 연립방정식 풀 수 있어요. A랑 베타만 모르니까. 자, 얘를 없애십시다. 이게 조금 복잡해 보이니까 얘를 없앨게요. 얘는 뭐야? 16a니까 얘는 4a분의 1이네. 어이구, 그럴 뻔했구나. 얘는 4a분의 1이라서 땅, 땅, 약분하면은 a분의 2인데 얘는 그러면은 2 이렇게 곱하면은 2가 되죠. 더하기 16a는 1이에요. 그러면은 a는 뭐야? A는 마이너스 16분의 1인가? 자, a 값이 이렇게 마이너스 값이 이렇게 나왔어. 우리가 구하는 대로 a가 16분의 1이야. 그러면 얘는 그러면은 넣으면은 아, 요거 전체는 그럼 4분의 1 마이너스 4가 되니까요. 그럼 베타는 뭐야? 베타는 5구나. 여기까지도 이제 알았어요. A도 알고 베타도 알고. 괜찮지? 아, 그럼 다 알았네. 그러면 이제 F0 그냥 바로 구하면 되죠. 0. F0은 마이너스 16분의 1 썼고요. 0 넣었으니까 얘는 9를 쓸 거고요. 쓸 거고 마이너스 베타를 써야 되는데 이거는 마이너스 5 아까 여기다 구했지. 이렇게 했으니까 더하기 더하기로 바꿔주고 아하, 16분의 45 이게 y절편이고 이걸 두 개 더하면 61. 자, 이게 답입니다. 61. 됐죠? 이 문제. 아, 이렇게 해볼 수가 있어. 자, 뭐라고? 3차 함수는 지금 근의 개수 1개, 2개, 3개를 갖는데 그중에서 2개는 아, 이렇게 한 곳에서 접하는 경우다. 그리고 얘를 대입해가지고 이거를 막 고차 방정식으로 푸는 게 아니라 지금 얘가 알파가 되는 거, 베타가 되는 거 이제 우리가 만들어가지고 그때 이제 만들었죠? 그런데 우리가 직접 사용해야 되는 식은 요 식이었어요. 요 식. 맞죠? 이 식을 가지고 이 그래프 모양, 직선과 3차 함수의 모양을 우리가 살펴보면서 알파, 베타를 이렇게 정해줬어야 돼. 그 다음에 여기 주어진 초과 조건이 어떤 그래프 개형을 이제 확정짓는, 그리고 얘네들 미지수를 이제 알려주는 어떤 조건이 됐어요. 자, 이렇게 몰고 가야 돼요. 이 경우는 안 되고 저 경우는 안 되고 이 경우 저 경우 다 싹 다 이제 고려를 해봐야 돼. 1이 여기가 안 되는 거 그냥 여기가 1이 여기겠거니 하고 찍어서 이제 맞추는 사람도 있겠지만은 사실 공부할 때는 여기는 안 되는 것도 생각을 이제 해봐야 돼요. 왜냐면은 실제 문제는 요걸 물고 늘어질 수도 있으니까. 됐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계산은 이렇게 했는데 사실 뭐 계산을 조금 다르게 하는 방법도 있어요. 어떻게 하냐면 자, 3차 방정식의 서로 다른 세 실근은 봐봐. 어떤 3차식이 있어. 그리고 이쪽은 1차식이야. 그럼 이건 3차 방정식이거든요. 이거 3차 방정식이라고 했을 때 이 1차식이 자꾸자꾸 뭐라고 바뀌어도 얘의 최고차항의 계수랑 2차항의 계수, 즉 3차랑 2차항의 계수는 바뀌지 않잖아. 맞죠? 근데 우리가 이 알파, 베타, 감마라고 했을 때 세 근을 이 알파, 베타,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감마는 우리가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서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죠. 바로 3차항의 계수, 2차항의 계수잖아. 얘가 아무리 바뀌어도 이 3차식에 얘는 바뀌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에서 우리가 얘 마이너스 3을 구했고 여기도 1을 알아. 그러면 여기서는 지금 잘 보세요. 여기서가 이제 중근이잖아. 여기서 접하니까 이 3차식 얘랑 fx를 만난 시에 바로 즉 fx는 x 더하기 3, 요 방정식에 1이 두 번이고 마이너스 3이 한 번이야. 그러면은 얘네들의 합은 1 더하기 근의 합은 마이너스 3 이렇게 나와요. 그런데 이 1차식 얘가 다 달라졌어. 얘가 그냥 0이야. 0이야. 1차식이 달라져서 이렇게 0이어도 응? 0이어도 우리는 그때 근은 마이너스 3 두 번, 마이너스 3이 두 개 있고 베타가 하나가 있어. 마이너스 3 두 개, 베타가 하나가 있단 말이야. 그럼 얘 합과 얘 합은 같아. 얘가 막 달라져도 상관이 없어. 요거 1차식과 2차식. 여기서는 이제 상수항이라고 해서 여기 1차식이 아닌데 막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막 다 그어서 만나는 점의 x좌표들의 합은 맨날 같습니다. 이거 달라져봤자 3차 항의 계수랑 2차 항의 계수는 변화가 없으니까. 맞죠? 막 바꿔줘서 얘랑 1차식이 요런 1차식이어서 요게 만나는 점의 합도 맨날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랑 아까 여기서 얘 두 번, 얘 한 번, 그 다음에 얘랑 만나는 얘 두 번, 얘 한 번, 요게 같아요. 응? 이렇게 같아요. 그래서 땅땅 같고 이거 두 개 더한 게 2인데 5랑 베타랑 5랑 해서 베타가 5야지 2가 되죠. 그래서 베타가 5가 나오는 것을 좀 더 빠르게 구할 수는 있습니다. 여기다가 그러면 5를 넣으면 되지. 맞지? 그 다음에 a 값을 또 찾기 위해서 아무거나 뭐 좀 이용을 해야 되는데 우리가 이 식이 좀 더 이제 편하네. 그냥 fx 뭐 미분을 안 하고 그냥 a 값을 그럼 바로 찾을 수가 있겠죠? 자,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또 찾아볼 수도 있어요. 어찌됐건 뭐 그냥 우리가 미지수 두 개를 모르는구나. 식 두 개 이용해서 그냥 구하는 것도 아주 괜찮습니다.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